여러분, 제가 집에서 초등학교 때 썼던 일기장들을 <laughs> 발견했는데 이게 세보니까 한 35권? 6권? 이렇게 되거든요. 제가 1학년 때부터 6학년 때까지 썼던 일기장들이 다 그대로 있더라고요. 정말 놀랐던 게 제가 생각보다 <laughs> 일기를 정말 정말 너무 열심히 썼더라고요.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쓴 것 같은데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제가 얘네를 학년별로 정리를 해놨는데 요게 1학년 일기장이에요. <laughs> 진짜 다 엄청 낡았죠. 낡았는데 생각보다 관리가 엄청 잘 돼 있었어요. 박스 안에서 일기장만 이렇게 따로 모아가지고 있어가지고 모양도 다 엄청 귀엽죠. 그러면 하나씩 조금씩 보여드려 볼게요.
아! 일기장, 새 일기장을 샀다. <laughs> 톰제리가 그려있다. 너무나 예뻤다. 은비는 자꾸 만진다. 은비는 제 동생이에요. 계속 계속 본다. 나는 그걸로 오늘 예쁜 게 일기를 써야지. <laughs> 너무 귀엽죠? 이 모양이나 이런 것도 진짜 딱 일기장 <laughs> 모양. 와, 저 글씨 근데 초등학교 1학년 때인데 꽤 또박또박 잘 썼네요. 색종이 학원? 오늘부터 학원을 갔다. 선생님이 친절하게 대해주셨다. 꽃을 만들었다. 스케치북에 붙였다. <laughs> 선생님이 잘한다고 하셨다. 칭찬받으니 좋아졌다. 더 노력해서 더 잘 만들어야지. <laughs> 초등학교 1학년의 미네는 굉장히 귀여웠네. <laughs> 제가 색종이 학원을 초등학교 1학년 때 다녔던 기억이 나요. 이걸 보니까. <laughs> 꾸준히 참 잘 썼어요. 예쁜 미네야. 더 열심히 해서 훌륭하고 멋진 미네가 되자. 제가 초등학교 1학년 때 담임 선생님 이름이 아직도 기억나요. 정순정 선생님이 저를 굉장히 예뻐해 주시고 그러셨거든요. 책 선물도 해주시고. <laughs> 주승이가 누구지? 다이어리. 주승이가 다이어리를 주었다. 너무 좋았다. <laughs> 주승이가 나에게 관심이 있나 보다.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 이 당시에 저는 도끼병이 있었나 봅니다. <laughs> 너무 귀엽다. 제가 1학년 1반 31번이었었나 봐요. 총연습? 운동회 하기 전에 불꽃. 할아버지 제사에 갔다. 그래서 큰오빠를 데리러 가는데 뒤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서 무서웠다. <laughs> 나는 용기를 갖고 뒤를 돌아보니 아무도 없었다. 나는 내가 멋진 아이 같은 느낌이 들었다. 이때 같은 용기가 난 지금 없는 것 같아. 나이 들수록. <laughs> 할아버지께서 호박엿을, 이땐 할아버지 살아계실 때여가지고 사다 주셨다. 참 맛있었다. 그젓그젓하다? 그젓그젓하다가 뭐지? <laughs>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다. 엄마가 아팠었나 봐. 어머니가 아프셨다. 나는 걱정이 돼서 어머니 생각만 했다. 어머니가 아프시면 자꾸만 마음이 아프다. 어머니 속은 어떨까? 그래도 어머니는 슈퍼에 가셨다. 엄마 아픈데도 슈퍼 갔나 봐. 그래서 나는 어머니 사랑이 느껴졌다. 나는 마음속으로 외쳤다. <laughs> 어머니 사랑해요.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아마 이때가 초등학교 저 1학기 때, 1학년 1학기 때 일기 같아요. 왜냐면 글씨를 더 못 쓰고 문장이 더 이상해. 그쵸? 뭔가.
글씨를 더 못 써, 이때. 저 진짜 받아쓰기 못해가지고. <laughs> 오늘의 중요한 일 없다. 오늘 착한 일, 동생과 싸우지 않았다. 싸우지 않았다. <laughs> 오늘의 반성 없다. 잘못한 것이 없으니까. 내일의 할 일 같다? 오늘과 같다는 건가? <laughs> 아빠를 따라갔다. 아이스크림도 먹고 나무 그늘에도 앉고 사진도 찍고 놀기도 했다. 참 즐거웠다. <laughs> 이게 되게 오래된 일기장이어가지고 이렇게 자국들, 오래된 종이 약간 빛이 바래가지고 이렇긴 하지만 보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만큼 관리가 정말 잘 돼 있어요. 저희 엄마가 나중에 커서 이런 걸 꼭 나중에 다시 읽어보라고 보관을 절대 안 버리고 잘 해주셔가지고 다시 읽는데 정말 마음이 감회가 새롭네요. 할머니 댁에 갔다. 밤에 삼촌이 나가더니 하늘소를 <laughs> 잡아서 왔다. 나는 너무나 신기했다. 난 한 번 본 것은 잊지 못한다. <laughs> 그런가? <laughs> 동그란 날개에 부드럽고 딱딱한 껍질이 좋았다. 참 재미있게 놀았다. 이때부터 저희 엄마가 저랑 이렇게 봉숭아물 드리는 걸 진짜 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도 이렇게 어젯밤에 봉숭아를 <laughs> 드리기로 뭘 드려 <laughs> 약속했다. 난 참 좋았다. 다음날 나는 밤이 기대됐다. 이게 왜냐면 밤에 하고 하루 자고 그 다음날 되면 완성이 돼가지고 밤이 됐다. 봉숭아를 드릴 거다. 순애라는 친구를 제가 좋아했나 봐요. 엄청 이름이 엄청 많이 나와. 아, 역시 이게 1학년 1학기 때 썼던 건데 글씨가 아까보다 되게 잘 써졌죠. <laughs> 얘는 이제 2학년 일기입니다. 2학년. 깁스를 했었거든요. <laughs> 엄마가 이제 나 혼자 다니라고 하셨다. 나는 솔직히 같이 다니고 싶다. 하지만 나는 2학년 9살이니까 <laughs> 나도 다 큰 거다. 그러니까 혼자 다녀야 한다. 앞으로 엄살 부리지 않고 용감하게 해야지. 어렸을 땐 성당을 되게 열심히 다녔었는데 <laughs> 이런 얘기가 있네요. 어떤 오빠들이 북을 쳤기 때문이다. 야, 이놈아, 너희 평생 북을 칠 팔자인지 이땐 모르고 <laughs> 나는 나중에 올 때 이 북소리가 안 났으면 좋겠다. 아, 너무 웃기다. 글씨도 사실 엄청 크고 잘 쓰지는 못했는데, 어이구, 엄마가 써준 거네. 미네는 큰 눈을 더 크게 뜨고 귀를 쫑긋 세우고.
아이고, 우리 엄마 글씨도 너무 잘 써줬네. 할머니. 할머니는 다리를 다쳐서 며칠 집에 있다 오늘 가셨다. 할머니가 조심 다니시고 조심하시고 또 다치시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 애는 3학년 때 일기 같네요. 3학년. 구름. 구름은 엄마 품처럼 포근하다. 들판에 누워서 구름을 보면 나를 안아준다. 빛이 나를 감쌀 때 구름은 부러워한다. 햇님이 서서히 질 때 잠시 몸을 감싸고 가야 하는 구름. 내가 이런 시를 썼다고? <laughs> 그리고 요런 만화도 제가 그렸나 봐요. <laughs> 모르는 거는 넘길게요. Good. <laughs> Good. 칭찬받아서 좋다. 제가 이때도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나 봐요. 근데 그림 진짜 못 그렸다. <laughs> Good. 이 아이도 아마 3학년 때 일기장 같아요. 열나고 아팠어. 그림을 요렇게 열심히 그렸네. 이거 다마고찌다. <laughs> 다마고찌 그림. 이렇게 수영복을 입은 소녀도 그리고. 이건 뭐지? 아, 다랑쉬 오름에 올라가서 삼촌과 함께 작은 다랑쉬라는 오름에 올라가서 꼭대기까지 모기도 물리고 가시에 긁히가도 하며 <laughs> 정상에 오르자 용암이 나오던 커다란 구멍이 나왔다. 그 구멍 안에 들어가고 싶었지만 뱀이 나올 것 같다. 안 갔다. 오늘은 오름이 큰 오름도 있다. 나는 올라가 야호를 불렀다. 참 예쁘고 좋은 추억이 될 것이다. 야호. 이건 크레파스로 그렸나 봐. 근데 이게 너무, 너무 잘 보호가 옥주현? 정말 초등학교 때 일기장을 읽으면서 느끼는 거는 어린이들도 그냥 똑같은 사람인 것 같아요. 힘들었던 거, 상처받은 거, 눈치 보는 거? 이런 거를 제가 정말 열심히 다 적어놔가지고 똑같은 감정을 가진 사람이구나, 어린이들도. 잘 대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일기를 읽다 보니까. 이렇게 스크랩도 진짜 열심히 했네.
얘도 3학년 일기인데 3학년 일기는 되게 일기가 엄청 길어졌죠. 글도 많이 쓰고 제가 시를 쓰는 걸 되게 좋아했었나 봐요. 시를 엄청 많이 썼네. 하루에 있던 일을 나타내는 동시. <laughs> 나는 책이 좋다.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책 읽는 걸 진짜 엄청 좋아했어서 지금이랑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책을 엄청 많이 읽었었거든요. 오, 제가 3학년 때 부반장을 했었나 봐요. 전혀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이거 마인드맵. 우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학예회. <laughs> 감동했다. <laughs> 그림을 우와, 이거 걸리버, 얘는 걸리버 여행기. 근데 제가 그림을 <laughs> 걸리버 여행기를 보고 이렇게 그렸나 봐요. <laughs> 너무 웃기다. 꽃, 귀여운 앉은뱅이 채송화, 키다리 나보다 큰 해바라기, 허리가 구부정 할미꽃, 방울이 울릴 것 같은 방울꽃. <laughs> 뭐야, 여기까지 좋았는데 나를 닮아서 귀엽고 깜찍하다고. 아우, 정말 왜 이랬을까? 여기도 그림을 그렸습니다. 목욕탕에 다녀온 날의 일기. 끝.